오늘 북구 서명대는 운암지 공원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동참하고자 지금 거기 가고 있습니다.
송유군 갔을 때도 써주고 계속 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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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써주고 했는데.
예.
아저씨, 네, 우리 친구 윤다리 간 동생이야.
어,
<laughs> 예.
자꾸 윤다리 들고 한번
어.
오늘 여기 지금 제가 가고 있는데 지금 아 텔레비 안 나요.
텔레비전 안 나요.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여기 어르신들도 지금 산행하신다고 많이 올라가시면서 제가 하는 이 피켓에 아주 좋은 호의를 보여주시고 어, 갔다 내려오시면서 우리 서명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더불당은 원래 나쁜 놈이라 하지만은요. 아니 우파의 탈을 쓰고 있는 자칭 있잖아요. 껍데기만 우파당 저것들이 더 있잖아요. 나쁜 인간들이에요. 엄마 일로 가노. 아, 이래, 아.
어디 어디 가는데 몰라.
언니, 언니 산에 안 가요?
산에 가.
산에 글로 가시면 안 되는데.
지도보고.
아, 그러시구나. 내려오실 때 꼭 서명해 주시고 가세요. 우리 공화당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정치를 하자 하는 게 아니고요. 자유 대한민국이 지금 침몰하기 때문에 우리 후손들에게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주려면요, 우리 공화당으로 뭉치는 길밖에 없어요. 껍데기만 보수인 우파의 탈을 쓰고 있는 저 인간들을 버려야지만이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더불당 나쁘다 하는 거는 대구 사람도 대부분 다 알아요. 그렇지만 국민의 진당 저게 아직 우파라고 생각하는 이 국민들을 깨우는 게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어, 김종인이라 하는 인간은 언제 우리가 지한테 오일팔 가가지고 무릎 꿇고 사죄하라고 했습니까? 그런 권한 부여한 적이 없는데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어도 국민의 진당 인간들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항을 정권 잡았다고 손바닥 뒤집듯이 하는 문재인이한테도 대구에 있는 국계들은 뭡니까 도대체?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어요. 진실과 정의를 외면하고 권력에 붙어서 어? 무조건 따라가는 저 국계들을 믿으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국민 저항권밖에 없습니다. 특히 저희 초록색으로 우리 공화당이란 글자를 아주 크게 해놨는데 이게 눈에 확 들어와요. 그리고 오늘은 어, 탄핵 역적 배신자 연놈들 육십이 명하고 탄핵 오적도 지금 현수막 붙여놨거든요. 어, 아주 눈에 확 돌아서 오늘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많은 시선을 끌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또 서명해 주시고 계시고요. 어, 또 어르신께서도 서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사무국장님 오늘도 어김없이 맛있는 소고기국, 소고기국 또 끓여 오셨어요.
소고기국.
아침에 피곤하실 텐데 어제도 또 서명대 하시고 오늘은 또 이제 서명대 더 일찍 폈어요.
김치, 김장김치.
김장김치도 가지고 오셨고 여기 우리 동지님들 추운데 고생하신다고 아침부터 일찍 준비해가지고 예, 예, 식사 준비해 오셨습니다.
여기, 여기 굴도 넣었다. 점심, 점심은 따뜻하게 먹여야지. <laughs>
여기 우리 동지님들 식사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날씨가 갑자기 오락가락해서 또 추워지고 있습니다. 순금이도 있고 정말 우리 오늘 북구분들은 일을 다 하셨어요.
녹색 해오리님처럼 해오리
우리 상부님도 다 일을 하셨어요. 어, 표는 우파 국민들한테 표 다 받아먹고 우파 있잖아요. 우파의 역할로서 하는 게 하나것도 없잖아요. 문재인이가 죽을 만하면 나가 산소호흡기 달아주는 게 지금 거대 야당 아닙니까? 야당이냐 여당이 야당이냐 알고 보니 한통속 맞죠? 강력한 투쟁정당 선명정당 우리 공화당 뿐이다. 불의가 용인되는 사회의 최대 피해자는 국민이다. 맞죠? 근데 국민들은 지금 설마 우리나라가 사회주의가 되겠나? 지금 우리는 칠십, 팔십 퍼센트 지금 사회주의 다 됐는데도 아직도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진짜. 어, 우리 김성호 님도 오셔서 저 일 인 시 예, 피켓 예, 어, 예, 하시고 계십니다.
아, 국민이 몰라요. 며칠 전만.
님께서 우리 또 지원 나오셨습니다. 예. 우리 카리스마 박사님께서도 지금 계속 이거 일 인 시 피켓 들고 계시고요. 어, 우리 공화당 여기 현수막도 아주 잘 걸려 있습니다. 끝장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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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어르신 두 분이서 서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그래도 날씨도 추운데도 솔솔하게 책임당원금도 좀 몇 번 받았습니다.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쟁당 오늘 몇 분요?
화이팅!
열한 개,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
자, 요 눌.
둘, 셋, 어, 십일, 십일. 어, 서명도 솔솔하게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책임당원 열두 명
요, 요 드릴게.
받았고요. 일반 당원 서른두 명, 서명은 백이십 명 받았습니다. 오늘 나와서 고생하신 우리 유튜브 선생님들하고 우리 동지님들 오늘 많이 오셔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오늘 서명대 마무리 어, 할 것 같아요.
북구 동대 처장 국장님이 고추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막 나눠주시고 계십니다.
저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날씨는 좀 추웠지만 우리 동지회와 어, 우리 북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동참해 주셔서 책임당을 많이 받았습니다.
고추 필요하신 분들은 앞으로 북구 동대에 오세요.
어, 다음에는 더 많은 것을 기대하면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북구 동대 오시면 고추 드립니다.